너 그거알오?
오늘 알려드릴 그림은 역사상 가장 머리가 좋았던 화가가 그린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 그림, 바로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와 다빈치에 관하여서는 책으로 내도 될 정도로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소재가 떨어질 때쯤 마치 사골처럼 우려먹을 생각이. 오늘은 모나리자의 모델은 누구인지, 그 가치는 얼마 정도 되는지, 그림에 대한 회화적인 구성과 숨겨진 요소에는 무엇들이 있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은 가로 오십삼 센티미터, 세로 칠십칠 센티미터로 생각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모나리자의 모델이 누군지에 대해서 많은 설들이 있는데, 다빈치가 자신을 여성화하여 그렸다는 자화상이라는 말부터 다빈치의 어머니라는 설, 르네상스 시대의 유명 가문이었던 메디치가의 정부였다는 설, 심지어는 특정 모델이 없다는 설까지 다양하지만 가장 유력한 설은 피렌체의 부호 프란체스코 데 지오콘다의 부인인 엘리자베타를 그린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모나리자의 모나는 이탈리아어로 결혼한 여성에 붙이는 높임말이고, 리자는 엘리자베타의 약칭 이름입니다. 영어에서 크리스찬을 크리스로, 알렉산드라를 알렉스로 부르는 것과 동일한 거죠. 한국어로 하면 리자 여사님. 다빈치가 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의외로 돈이 부족해서였다고 합니다. 다빈치의 천재성에 대해서는 여러 매체를 통해 이미 들어보셨겠지만 잘 모르시는 사실은 다빈치가 실제로 훌륭한 검객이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의 화구들은 상당히 비쌌는데요. 특히 물감용 염료는 크기도 작고 매우 비싸서 도둑이나 강도들의 좋은 타겟이었기 때문에 미술을 배우기 전 검술부터 익혀야 했다고 합니다. 돈도 많고 능력도 있고 얼굴도 잘생기고 싸움까지 잘했네요. 그런데 저는 모델이 누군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 것은 당시 모델의 나이가 이십사 세에서 이십칠 세로 알려져 있는데 사진 속의 여인은 그보다 훨씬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점, 다빈치가 이 작품을 남에게 넘기지 않고 죽을 때까지 갖고 있었다는 점 등 때문이었는데요. 단순히 누군가를 그려준 그림이라면 평생 동안 간직할 이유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가설 중에 하나는 다빈치가 원래 의뢰를 받아 그린 그림은 이미 전달을 했고 자기가 그려놓고 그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든 나머지 다른 모델로 하나를 더 그려서 소장하고 있었다는 가설입니다. 실제로 다빈치는 수태고지나 암굴의 성모 등의 작품을 두 장씩 그렸던 만큼 모나리자라고 두 장을 그리지 말라는 법이 없고, 결정적으로 라파엘로가 다빈치의 화실에 찾아가 모나리자 그림을 스케치해온 그림에는 배경 뒤편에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나리자 그림에는 기둥이 없죠.
영국의 일명 아일워스 모나리자라고 불리는 작품이 있는데 이 그림의 모델은 딱 보기에도 우리가 아는 모나리자보다 훨씬 젊고 그림 배경 뒤편에 기둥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에 실제 모나리자의 모델은 아일워스 모나리자에 있는 사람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나리자는 다른 사람이 주인공이라는 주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이 아일워스 모나리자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진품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모나리자에는 스푸마토라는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선과 선 사이의 경계를 모호하게 함으로써 작품의 신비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배경의 경우에는 안개가 끼어있는 듯한 느낌을, 모나리자의 가장 큰 특색이라 할 수 있는 미소 부분에서는 단순히 웃고 있다로도, 유혹을 하고 있다로도, 혹은 슬픔을 참은 채 웃고 있는 것이다 등 여러가지 해석을 낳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의 전문가들은 모나리자의 미소에 대해 행복 팔십삼 퍼센트, 슬픔 및 두려움 등 기타 감정이 십칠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분석하였는데요. 뭐 그렇다고 하니 그런 줄 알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빈치는 그림 속 모델이 계속 미소를 띨 수 있도록 즐거운 느낌을 유지하기 위해 그림을 그릴 때 계속 음악가와 광대들을 불러 공연을 시켰다고 합니다. 웨딩 사진을 찍어본 분들이라면 계속 억지 웃음을 짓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나리자가 한 개인이나 국가에 판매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지만 영국의 한 언론에서 추산한 모나리자의 가치는 약 이조 오천억이었으며 미술가들은 최대 사십조 원까지로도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십조 원은 매년 루브르 박물관을 방문하는 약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나리자를 보기 위해서 방문했다고 하는 설문조사를 토대로 경제적 가치를 환산했을 때 사십조 원이라는 값이 나왔습니다. 뭐 사실은 부르는 게 값이겠죠. 모나리자 그림에는 눈썹이 없습니다. 이는 리자 여사님이 좀 노랗기, 아, 눈썹이 없는 이유에도 그림이 미완성이다. 물감을 여러 겹으로 덧칠하는 과정에서 눈썹이 가장 마지막에 그려졌고 세월이 지나가면서 가장 위층에 있던 눈썹 부분이 날아가서 그렇다 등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당시 여인들의 미의 기준은 이마가 넓을수록 미인이라는 기준이 있었고 이마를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눈썹을 아예 밀거나 살짝만 남기는 것이 유행이었기 때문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다빈치는 물감 위에 새로운 물감을 덧칠하는 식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최근 엑스선 촬영 결과 겉으로 보이는 옷 안에 속옷을 먼저 그렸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 속옷이 당시 출산을 앞두고 있거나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임부들이 입는 옷임이 밝혀져 모나리자의 모델은 출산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인물인 것이 새롭게 알려졌습니다. 다빈치는 이탈리아에서 이 그림을 그렸으나 육십삼 세가 되던 천오백십육 년에 프랑스 왕이었던 프랑수아 일 세의 초청을 받아 프랑스로 가게 되었고 세 점의 그림을 가지고 갔는데 세례 요한, 성 안나와 성모자, 그리고 모나리자 세 개였으며 현재 모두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모나리자는 당시 유행이었던 피렌체풍의 옷을 입고 몸은 옆으로 살짝 틀고 얼굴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는 당시 초상화에서 유행하던 구도로 다빈치 고유의 화풍은 아닙니다. 다만 당시 인물화에는 보통 배경이 없거나 그림을 그리는 장소를 배경으로 하였는데, 풍경을 그렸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것이었습니다. 모나리자 그림은 자세히 보면 표면이 많이 갈라져 있는데요. 프랑수아 일 세의 아들 앙리 이 세가 다빈치가 죽은 뒤 그 그림을 욕실에 걸어놨는데, 목욕탕이다 보니 그림이 습기를 먹었다 빠졌다를 반복하여 그렇게 되었습니다. 풍경 묘사에는 보통 가까이 있는 것을 크게, 멀리 있는 것은 작게 그리는 선원근법과 달리 공간의 깊이에 따라 색감을 달리하는 색채원근법을 사용하였는데, 이는 다빈치가 자연을 표현하기에는 색채원근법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모나리자는 천구백십일 년 대낮에 루브르 박물관에서 도난당했다가 천구백십사 년에 다시 루브르 박물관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시엔 모나리자도 다른 그림들과 마찬가지로 벽에 걸려서 전시되어 있었고, 당시 보안팀은 모나리자가 없어진 걸 발견했으나 설마 모나리자가 도난을 당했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고, 보존팀에서 다른 곳으로 잠깐 옮겼을 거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도둑은 박물관의 그림들 앞에 유리를 씌우던 업자였는데 유명 박물관인 우피치 미술관에 되팔려고 하였습니다. 훔친 작물을 다시 미술관에?
어이가 없네.
우피치 미술관 담당자들이 와서 진품임을 확인하고는 바로 경찰에 연락하여 잡혔다고 합니다. 도둑은 법정에서 다빈치는 이탈리아 사람이고 나는 이탈리아의 작품을 이탈리아로 되돌려 놓으려고 했을 뿐이며 개인적으로 이걸 팔아서 돈을 벌려는 생각은 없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었겠죠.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그런데 이런 국뽕 발언이 실제로 이탈리아인들의 지지를 얻어서 결국 일 년여의 판결만 받고 실제로 칠 개월가량만 징역을 살다가 나왔다고 합니다. 사십 조짜리를 훔쳐서 칠 개월만. 어쨌든 이런 우여곡절 끝에 우리는 현재 루브르 박물관에서 여전히 모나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모나리자에 대해서는 숨겨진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한 시간짜리 영상을 만들어도 부족할 정도이지만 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끝내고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한 번 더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댓글창에 알고 싶은 그림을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